안녕하세요. 오늘은 라이벌에서 소총, 에너지 소총과 에너지 권총에 뭐가 더 데미지가 좋은지 한번 볼게요. 일단 에너지 소총부터 갑니다. 시간은 20초 갈게요. 시작! 1, 2, 3. 아, 잠깐만요. 이거 말고 반대로 갈게요. 여기로 갈게요. 그 체력이 제일 많은 애 있는데 어디였지? 갑자기 까먹었어요. 여기 있다. 자, 끝으로 갑시다. 갑니다. 시작! 1, 2, 3. 아, 잠깐만, 헤드는 안 맞출게요. 시작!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1200 데미지가 나왔어요. 그럼 이번에는 에너지 권총 갈게요. 1200 데미지. 에너지 소총은 시작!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960 데미지 정도 되네요. 와, 960 데미지로 에너지 소총이 승리. 그 다음에는 이번엔 돌격 소총이랑, 아, 이렇게 하면 안 맞을 것 같으니까 비슷한 걸로 갈게요. 일단 총검은 되게 많이 따라서 안 되네. 아, 그러면 일단 그거를 한번 비교해볼게요. 미니건은 진짜 얼마나 데미지가 센지 한번 비교해볼게요. 아무거나 하고 미니건은 데미지가 어느 정도일지 궁금해요. 300발 다 써볼게요. 갑니다. 20초입니다. 얘도 한번 해볼게요. 시작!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056 데미지로 엄청나게 강력한 데미지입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